2021년도 화랑미술제 다녀온 리뷰입니다. 화랑미술제는 1979년도부터 시작해서 국내 아트페어 가운데 역사가 가장 길어요. 이에 반해서 국내 최대 규모 아트페어는 키아프인데, 키아프의 경우는 작년, 그러니까 2020년도 9월 달에 코로나 때문에 행사가 취소가 됐었죠. 이에 반해서 화랑미술제는 작년에도 열렸습니다. 2월 달에. 코로나의 영향을 받아서 전년 대비로 관객 수가 3분의 1로 줄었고, 국제 갤러리 같이 좀 굵직한 갤러리들이 작년 화랑미술제에는 이게 불참하기도 했었습니다. 올해 화랑미술제 기간은 2021년도 3월 4일부터 3월 7일까지 4일인데, 그 하루 전날인 3월 3일 VIP 오프닝 혹은 프레스 오프닝이 열렸고, 저는 거의 초대받아서 그걸 보고 왔습니다. VIP 오프닝이라는 거는 미술 관계자들을 주로 초대해서 먼저 하루 먼저 보여주는 게 VIP 오프닝이고, 공공미술 에이전시, 그러니까 공공미술 사업체들이 자기들이 다룰 법한 작업이 어떤 것들이 나왔는지 확인하는 자리가 아트페어이기도 해요. 재작년 2019년도 아트페어 리뷰 때도 제가 좀 말씀드렸는데, 적어도 저 같은 미술평론가들은 아트페어 별로 평소 관심이 별로 없었어요. 재미를 잘 못 느꼈다고요. 왜냐하면 장식에 최적화되어 있는 미술품이 나오는 게 아트페어다 보니 되게 출품되는 작품의 유형이 대동소이하거든요. 그러니까 논평의 차별점이 별로 없어요. 하지만 일반인들이 가장 손쉽게 현대미술하고 접근하는 장소가 또 아트페어이기도 하죠. 저 같은 사람한테 아트페어, 특히 VIP 오프닝은 제가 미술계에 소속됐다라는 소속감을 일시적으로 확인시켜주는 자리이기도 합니다.
제가 아무튼 예, 먼저 일단 들어갈게요. 아, 다 왔구나. 너 전화 안 받아가지고. 예, 요거 팔에다 하라고 그러네. 응. 됐다, 가자. 갑시다. 네. 예. 예, 예. 예. 여기 그리고 사람 많다. 어?
소독당하고 왔어.
<laughs> 아우, 자전거를 너무 멀리다 세워놔가지고.
네.
이건 필요 없는 거죠?
아, 이거는 그냥 가지면 되겠다.
아,
여기서 실수로 준 것 같아. 내 것만 주면 되는데, 계속 볼 수 있는 거야.
아, 이거 계속 저 토요일 날 또 오기로 했거든요.
그러니까.
네.
이걸 가져가요.
아니, 이거 하나 갖고 두 명인가 입장할 수 있어.
아, 그래요? 와, 좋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예, 안녕하세요. <laughs> 뭐.
Crítico.
<laughs> 아, 안녕하세요.
아르헨티나 저 문정관.
<laughs> Art critic.
Eres crítico de arte.
<laughs>
Famous, famous.
No, no, no. 아, 여기가 문진영이
공간 갤러리구나.
전시했던 바로 거기잖아.
아,
그 명동에 있는 거. 예. 예. 그치, 그치. 내내 볼 수 있어. 그리고 VIP 라운지에서 뭐 마실 수도 있을 거야, 아마.
네.
이미 그거 줘.
그지. 아, 하나만 있으면 돼. 어. 여기 뭐 사람들 만나는 장소이기 때문에 사실. 대표님 안녕하세요. 예. <laughs> 예, 예, 건강하세요. <laughs>
헷갈리니까 여기 한 줄 이렇게 붙여주실까요?
그래, 알았어. 아니면 그냥 보다가 전부 다 안 보고, 왜냐, 이게 워낙 넓잖아. 그래서 그냥 아는 사람들 있으면 그냥 가서 보고 뭐 이럴라 그래, 그냥. 작년에 아마 안 열렸지? 하나? 화랑미술제인지 아직 키아프가 안 열렸냐?
그거 키아프가 안 열렸어요.
너무 이뻐? 너무 예뻐? <laughs>
예쁘긴 예쁘네. <laughs> 이게 뭘까?
박사네?
100만 원이면 싸다.
100만? 그럼 사줘요.
<laughs> VIP 라운지, 이 라운지 같은 데서 뭐 먹을 수 있을 거야, 너.
네, 저는
카드 소지자 입장 가능.
방금 햄버거 먹고 와서.
어? 아, 뭐, 아마 커피가 무료로 나올 거야, 아마. 예전에 아트페어 이거 뭐 날라와도 안 가다가, 내가 얘기 안 몇 번 했을 거야. 그러니까 한동안 쭉 또 가다가, 이젠 또 사실 약간 별로야. 그게 그거 같고 그래가지고,
오늘은 사람이 없어서.
그게 아니라 이게 VIP 오프닝이어가지고 사람이 적은 거야. 사실 여기 VIP 오프닝은 사람 만나는 자리에 가깝지, 나는 뭘 대단한 걸 본다 이런 느낌은 이제 정말 정말 더 이상 없어.
그래요?
정말 더 이상 없어. 왜냐면 그런 것도 있고, 이런 아트페어에 출품되는 작업이라는 게 사실 정해져 있잖아, 조금은.
하긴 다 보셨던 거니까.
아무래도 그렇잖아.
제 건 언제 전시될까요? 마음에 드는 화랑을 찾아봐야 되나?
<laughs> 응? 아니, 잠깐 이런 데서 내놓는 작품의 유형이라는 게 보통 있잖아. 그러니까 뭐 나 같은 사람한테 별로 긴장감을 그동안 못 줬지. 대표님 안녕하세요. 예. 예. 좋은 성과 있으시길. <laughs> 내가 이게 또 이게, 주름이 지네. 이게 이화 갤러리구나. 아.
우와, 선생님 이거 신기하지 않아요?
뭘, 너 이런 거 처음 봐?
아니, 네.
진짜로?
완전 착시다.
2007년도 전후에 특히 유명했던 이화권이라고.
우와. 저 이거 처음 봐요.
아, 너, 안녕하세요. 예. 대표님 안녕하세요. 예. <laughs> 저야 뭐, 그냥 손 잡아도 돼요.
부끄러워.
<laughs> 잡아요.
<laughs> 야, 자전거 타는 손이라, 어우, 아우심이 무지하게 세시네.
왜 이렇게 걱정해? 예.
아니, 근데 오늘 이렇게 춥게 입고 오셨어?
아, 자전거 탈 때는 몸에서 열이 나기 때문에 옷을 얇게 입고 다녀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정말, 정말 1시간 걸렸어요. 예, 아무튼 대표님 좋은 성과 있으시기를.
네, 감사합니다.
<laughs> 예. 예, 또 뵙겠습니다. 예. 아, 예전에 이것도 되게 유명했었, 최소영이라고.
청바지. 맞죠?
2005, 6, 7년도에.
저 이거 실제로 처음 봐요.
진짜로?
전시를 많이 보지 않잖아요.
어? 어디? 저기야? 그래. 이거는 그 힘에 붙여가지고 그 시간이 늦은 게 아니라 중간에 안창호 전시를 내가 들렸어.
네네네. 아, 그거 멀지 않아요?
근데, 아니, 청담동이야.
청담이구나.
근데 내가 좀 시간 계산을 좀 잘못했어.
네. 체력,
아, 여기 아까 들렸잖아. 갤러리 아까 들렸잖아.
저기 학고재 아니에요?
응? 학고재? 어디? 아, 저기, 저, 보자. 그러면.
이것도 너무 예쁘지 않아요?
<laughs>
근데 김종학 작가 되게 방법이 다른.
나 좀 다른 것 같은데. 꼬제. 여기가 학고재구나. 아, 대표, 안녕하세요. <laughs> 얼굴 너무 가려가지고 보이질 않아. <laughs> 예, 그죠?
맞아요. 아, 그 선생님은 딱 알아.
네.
저도 흰머리 때문에 다 알아요.
아, 윤석남 전시하지, 지금, 저기, 거기서. 아, 이거 이상하네, 이거, 진짜. 이 화질에서, 진짜 화질이 이렇게 나오면 이거 좀 곤란한데, 잠깐만. 안녕하세요. 예. <laughs> 잘 지내시죠?
네, 잘 지내시죠?
<laughs> 반디트라스 여기 있었구나. 아. 안녕하세요. 예. 저기 어디 가셨어요? 아, 좀 전에 만났는데?
아, 잠깐 돌아가.
아, 예. 여기는 남미미술 주로 취급하는, 예.
아, 진짜요? 어.
아, 오셨네. 예.
네, 저기 좀 돌아다니라고 멀어서
아, 예. 오늘 사람들 좀 온 거예요? 그래도?
많이 오셨죠.
아,
보통 네, 이분은 콜롬비아 작가지 마이애미에서 활동하는 작가예요.
예.
그래서 약간 옵아트 스타일로.
예.
근데 이게 그 알루미늄이에요. 되게 그 미국에서는 굉장히 활동을 많이 하는 작가.
예.
한국에서는.
어, 김셀 작가님.
어디?
저기.
그러네? 김셀이네? 아이고. 아, 인사갤러리? 아, 맞아, 맞아. 여기서 전시했었어. 그, 인사갤러리라고 예전에 진짜 인사동에 있었던 곳이었는데 합정역으로 옮겨가지고 지금 영업을 하더라고.
아, 어.
대표님, 안녕하세요. 예. <laughs> 잘 지내시죠? 아, 여기 있지? <laughs> 이게 누구 건지 알지?
네.
이름이 사박인가 보지? 예명이겠지?
처음 보는 그림.
님이, 아, 그러네. 한 바퀴 돌았네. 그러면 일로에서 가야 될 것 같은데?
아, 공근의 갤러리.
공군의 결로 못 봤는데? 다 공군의 결로 있었어?
아, 아직 곧 나올 거예요. 저는 그 인스타에 예전에 선생님이랑 잼박 언니 전시 봤잖아요.
이게 누구 거야? 박경률.
좋아요?
아니, 뭐, 그냥, 뭐, 원인지니까 그냥 본 거지, 뭐. 나는 요즘에, 아무튼 이게 또 이게 뭔가 이게 마음에 와닿는 그 작품이나 그게 없어.
저는 요즘 저거 깔끔해서 이제 요즘 깔끔한 옆에 저 이렇게 그 조각해 놓은 거 있잖아요.
제?
그러니까 계속 노출이 되다 보니까 인스타 네.
무슨 조각을 해놔? 아, 저거 말한 거야? 입체? 아.
제가 계속 인스타로 보니까
대표님, 안녕하세요. 예, 반이정. <laughs> 예, 뭐, 그럼요. <laughs> 예. 아이고.
우리 젠박 작가 선생님.
예, 아, 예, 안녕하세요. 예. <laughs> 아, 우리 그때 같이 만났었어.
아까 만났어요.
기억을 되게 잘하네. 아.
아니 인스타 친구인데 서로 계속 like 눌러주고 이래서.
아, 아. <laughs> 아. <laughs> 아, 저거? 다른 사람이구나. 안녕하세요. <laughs> 다 가렸어. 아니, 자. 대표님, 안녕하세요. 예, 예. <laughs> 예, 좋은 성과 있으시게. <laughs> 예, 예. 아이고. 내가 너무 좀 빠르면 천천히 와도 되고, 그래.
네, 저 보고 있어. 저 토요일 날 한 번 더 올 거라.
여기, 아, 그래. 예, 그럼 토요일 날 누구랑 오는 거야?
그 의정 오빠가 보고 싶은데 오늘 뭐 공부해야 될 게 있어서 못 온대요. 제 갤러리예요.
그래. 아, 걔가 그거, 걔가 있으면 둘이 무료 입장이야.
네. 그러니까요. 토요일 날 그래서 한 번 더 오기로 했어요.
그렇게 해.
네.
우리가 여기서 만났네.
누구 거냐, 이거?
아, 이 사람 참 특이한 작업 하지. 아, 있어. 원래 나는 주로 그 조각 작품으로.
한국 작가님 아니시죠?
아니지. 한국 작가 아니지. 있어.
이거 그거다.
우고 론디논이라고.
뿌려가지고 한 거.
난 뭐 그런 것까지는 잘 모르고.
아니요. 네, 구경 잘했습니다.
저요.
반가워. 나 연락 드릴라 그랬어.
예. 오신 거예요, 그러니까?
네.
아, 예.
나 우리 집 초대할게.
예, 진짜로요. 예. 그게 좀 약간 좀, 뭐라 그러대. 누명? 누명 같은 거였어. 그래서 내가 그거를 좀 지지하는 글을 두 편이나 썼는데 신문사에서 안 받아줬어, 그거를.
써주셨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뭐 어떻게 하겠어. 그래서 뭐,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나와 계시네? <laughs> 아, 저 이거 마스크라기보다도 아무튼.
마스크 완벽하게 하고 오셨는데요? 좋은데요?
<laughs> 예, 예, 좋습니다. 예전에 아트페어 그거 할 때 굉장히 또 끝발이 있었던 그림 중에 하나인데.
음,
여기. 아, 화랑. 이게 80 몇 번이니까 여기 이 라인에 나오겠네. 72번이라고 들었던 것 같은데. 아, 저기 있네. 두루 아티스트.
어,
뭐 이런 공간을 갖다가 둘러싸여가지고 왔다 갔다 하면 이게 굉장히 중요한 미술 행사임에도 불구하고, 아, 미술에 대해서 또 그 논평, 그러니까 글이나 말로 풀어내는 게 또 내 직업이잖아.
네.
근데 내가 간단하게 그 미술이라는 게 어찌됐건 고급 시각적인 장식품일 수밖에 없는 거구나 라는 아주 단순한 기결로 그냥 확 가버려서 허망해지기도 해.
음,
어떤 장식품이 뭐 어때? 근데 사실 이게 뭐 대단한 게 있는 것이냐, 보통 세간에서는 얘기가 되니까 실제 본질은 아트페어에 있다라고 할 수도 있는데, 저 뭐 하는 모양이네?
아,
다 본 거 같네, 이제 우리 보기는.
다 거의 다.
다 본 거 같은데?
저기 최수인 작가님.
예, 예, 그래요.
연락드릴게요.
예. 카톡 좀 보내주세요, 문자. 예. 이런 데 보니까 사람들 많이 만나고 좋다. 뭐 전부 다, 뭐 판매가 목적이 아닌 화랑이 아트페어에 나오나?
여기는 다 약간 많이 봤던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완전히 앞쪽에. <laughs> 아, 대표님 잘 지내시죠?
뭘 저를 반가워하세요?
예, 아, 왜요? 왜 이러죠, 진짜. 요즘도 행사 같은 거 계속 하시는 거죠?
이제 양화물을 이제 너무 많아서 못하고 대신에 우리가
뭐, 예. 아, 저희 이제 다 돌았어요. 그래서 이제 가야죠. <laughs>
네, 저희 밖에.